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제 계정을 박제를 해서 이십오 년 십이월엔 어떻게 될지 요거를 봐보도록 하죠. 자, 이거까지 다 돼 있어요. 아, 최애라면은 다 해줘야지. 이때는 칠십팔인데 이번 연도 안에는 백을 찍을 것 같은데? 솔직히 백은 찍힐 듯. 와카모가 백오십팔 조각이나 있네요. 패스 때 더 생길지도 몰라. <laughs> 이즈나가 사백사십팔 조각이나 있네요. 얘도 참 많다. 다음에 치세. 닝닝! 아르지도넛! 네, 님들도 한 이 정도 될걸요? 그래도 쓰는 애들은 최대치로 올려줬어. 히나가 팔백구십팔 조각이네요. 네, 오백팔십육 조각이고.
미치로지.
그다음에 미모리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때 초창기 때 쓰고 안 쓰는 상태. 이제 키쿄가 요렇게 수치세 고유 이까지 올리고는 또 안 사고 있기는 한데 스쿠요 육십육 조각. 카모도 사십칠 조각이면은 한번 백돌 된 적 있네요. 카에데가 은근 은근 안 뜨더라. 아, 유카리는 손 안 댔죠. 그다음에 소모리. 안 쓴 애들은 진짜 그냥 안 쓴. 얘는 백돌 딱 한 번 된 거네? 대박인데. 카오도 안 올렸다 야. 아, 그냥 새삥이야 새삥. 레드윈터 수염버가리. 그다음에 메루. 아, 얘 거의 뭐 쓰지도 않았는데? 근데 얘도 조각작 되잖아. 이래서 그냥 다 올렸어요. 그다음에 온도카. 마리난 고유일까지 제가 올렸는데 아, 스킬 상태가 그냥 계속 썼어. 그 버프 주는 쪽이 스작 좀 되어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성장도 그렇고. 음, 저는 딱 여기까지. <laughs> 그러니까 노도카도 키운 사람도 있잖아. 근데 이거는 저도 이악물고 안 키워가지고. 아, 모미지. 모미지가 저번에 고유 일 달아가지고 이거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그다음 시구레. 네, 토모의 치파오. 근데 얘는 조각이 없나봐요. 마리나는 있어. 한 조각. 이거 스케줄에서 먹었는가 봐. 옹고래도 제가 손을 안 댔는데 이번 연도 안에는 키워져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얘도 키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일단 안 키움. <laughs> 이악 물고 안 키워보는 중. 트리니티가 미카. 미카는 뭐 당연하지. 모두가 비슷한 status 상태이지 않을까. 수나코도 뭐야, 얘가 더 많네? 구십오 조각이나 있잖아. 다음에 요시미가 와 천십구 조각 있다. 코하루가 칠십삼 조각. 맞아, 얘도 꽤 있다. 천이십일 조각. 아직도 안 올렸네. <laughs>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이악 물고 안 올리. <laughs> 다음에 나기사가 일곱 조각이네요. 하나코가 사백칠십팔 조각. 일할 정도까지만 키워져 있다. 꽤 많이 키웠는데? 꽤, 너 꽤 많네? <laughs> 히나카타가 서른여덟 조각. 쿠라코가 백일 조각. 백팔십사 조각. <laughs> 히움이 아직도 안 키움. 세리나가 팔백사십사 조각. 시미코가 칠백십사 조각. 이게 키워져 있는 이유 썼으니까. 하스미는 뭐 다 조각 비슷하지 않을까? 얘가 아마 그 이벤트 때 계속 아 먹자 먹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나츠가 아마 이것도 조각작 했을 거예요. 고유 이에서 조각작 했던가? 별로 없을걸? 백칠십이 조각. <laughs> 마리.
하나에. <laughs> 얘 스작 상태랑 얘 레벨 보면은 진짜 이악 물고 안 올린 거예요. 장비가 없어. 레벨이 안 올려져 있기 때문이지. 수시로가 그나마 좀 끼어져 있죠. 그래도 이거 <laughs> 이악 물고 안 올렸네. <laughs> 카즈사 백육 조각. 그다음에 미네. 그다음에 수루기. 우이. 세 마리가 이 정도. 레이사. 수이. 마리는 다 올렸다. 그다음에 아이리 밴드는 구십사 조각이 있네요. 얘도 나중에 키우겠지 뭐. 미네, 아이도루. 뭐 나중에 쓸 일 있으면 쓰겠죠. 그다음에 수나타. 완전 메인으로 쓰는 쌤처는 안 나왔잖아. 그래도 고유 이름 찍어놔야 하지 않겠나 해서 꾸준히 조각은 사고 있어요. 그리고 카즈사 밴드. 똑같이 서른한 조각이 있네. 그다음에 사쿠라코는 올렸는데 성급을 안 해줬지. 팔십 조각. 얘가 진짜 픽돌 안 되더라. 아, 이치카스 둘 다 육십칠 조각. 드히나 육십육 조각. 삼백구십팔 조각. 이오리가 칠백십팔 조각이나 있네. <gasps> 명중치 이악물고 안 올림. 아, 아루도 <laughs> 사백삼십육 조각. 그다음에 준코가 육백삼십이 조각. 카요코도 꽤 많네 조각. 에밀 에밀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무쭈끼가 열네 조각이 됐었네. 하루카가 칠백십이 조각이 있네요. 진짜 늦게 올려줬거든요. 하루나 새해도 많이 키워져 있죠. 고유 이까지 올렸었는데 조각 사다 보니까 찍혀졌나? 예, 제가 이거를 안 키우다가 올린 사람이 서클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때 키웠어. 범위가 너무 시원시원한 거야. 써보니까 미쳤다 마코토님 하면서 다 올렸어. 올린 걸 후회. <clears throat> 무츠키 하루나 사백십구 조각. 아카리. 그다음에 세나. 내가 이것도 실수로 조각을 한꺼번에 사줘가지고 내 예상보다 더 올려졌던 것 같기는 해. 수이나 열세 조각이 더 있고, 그다음에 이부키 지너츠가 칠백십육 조각. 아, 이즈미 사람들 개쌍욕하는데 나 키워야지? 그때는 홍대병이 좀 심했어. 그렇게 키우다가 재화가 좀 딸리다 보니까 그냥 내팽겨쳤어요. 얘도 초창기 때 썼지. 주리도 손 안 댔어요. 아코가 와 백사십이 조각이나 있네. 이로하도 팔십팔 조각이 더 있고 고유이입니다. 수구리가 이렇게 더 있네요. 얘도 열심히 조각작하고 있어요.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새호카도 조금씩 조금씩 사주고 있어. 그다음에 카요코 얘도 열심히 조각작하고 있어. 수즈미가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썼었거든요. 근데 굳이 안 써도 됐었어. 그다음에 드아코. 하루카 새해도 은근히 몇 번 썼거든요. 메고 안 키웠지. 히라라는 사성 스타트였어. 그다음에 아루 드레스 다섯 조각. 아, 내가 한번 키울까 어쩌지 이래가지고 말렙이랑 장미 그냥 적당히만 넣어주고 안 키웠던 걸로 <laughs> 기억함. 얘도 진, <gasps> 얘 진짜 픽돌 안 된다. 사십칠 조각밖에 없어?
하루나 체육복, 사츠키 아예 새삥이다. 얘가 진짜 새삥이네. <laughs> 으헤. 이거는 지금 호시노가 열일하는 중이에요. 육십구 조각 있고 이렇게 되어 있. 노노미 고유사음 다 찍어졌고, 이거는 초창기 때 올리다 만 거 그대로 내팽겨쳤네요. 시로코 테러는 여덟 조각. 패스캔은 제가 다 그냥 찍어주는 편이에요. 초기 그 상태에 그대로임. 세리카가 이렇게 되었고, 스킬 하나 내지 두 개 이런 거는 막 칠 레벨에 있거나 이래요. 그다음에 세리카세 아야는 얘도 완전 초창기. 수로코, 나로코가 요렇게. 얘도 안 키웠어. <laughs> 수영복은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네? 유즈가 진짜 아 조각되지 않냐? 삼백이십칠 조각. 네루가 사백이 조각. 얘는 뭐 많을 수밖에 없긴 하지. <laughs> 마키도, 히비키도 원래 노멀 안 찍혀져 있었잖아요. 애용품 달면서 찍어줬어. 오모이가 육백팔십삼 조각, 카린 사백칠십팔 조각이고 미도리가 백칠 조각이네요. 특정 사람들에겐 충격적인 상태일 수도. 한창 쓸 때 스작 상태가 이거예요. <laughs> 다음에 아카네도, 우타도 이렇게. 다음에 코타마도 이게 아마 완전 극초창기 때 사 레벨까지 올렸다가 변화가 없고 이래가지고 그냥 안 올렸던 걸로 기억해요. 에이미가 이백구 조각. 네리스도 내가 이거 키울 수밖에 없었던가? 토키는 아시다시피 맞아요. 멋있잖아요. 그래서 키웠었습니다. 시마리 열여섯 조각. 그다음에 얘도 이번에 제가 키웠죠. 그다음에 카린 바니걸 아홉 조각. 아스나 진짜 키우기 싫어가지고 그래도 나름 잘 키웠다. 고즈 깬다고 설거지 팟에서 썼어요. 백, 백구십사 조각이나 더 있다고? 유즈메이드, 그다음 아리스, 바스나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 하레도 대항전에서 이것도 한번 써볼까? 저것도 써볼까? 하다가 그냥 안 썼어. 체육화도 이게 많이 올려져 있거든요. 시리로도 엠 칠십칠 엠까지 그냥 올려줘 버렸어. 그다음에 케마레. 아! 개킹받는 녀석. 다 올리니까 그제서야 고유사음 메모이가 등장했던 그 전설의 메모이 사건. 그다음에 응타도 한창 쓸 때 다 올려버렸는데 그냥 바네로. 바카네도 굳이 안 키워도 됐고 안 올려줘도 됐었는데 그냥 히비키도 조각을 사고 있긴 있어요. 노아도 고유 일성은 달아주고 싶지만 픽돌로 뜨길 기원. 얘도 픽돌로 아마 올렸을걸? 어, 얘는 조각이 없다야. 스케줄에도 뜬 적이 없어. 코유키도 안 키웠어요. 구십칠 조각이 있네. 얘도 은근히 안 뜨는구나. 켄타마도 제가 아직 안 키웠거든요. 다음에는 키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수이미가 열한 조각 있네요. 생각보다 안 올린 애들 많죠? 치였거든? 사오리 목소리에 치여가지고 와 멋있다 멋있다 미쳤다 이러면서 다 올리고 썼던 기억이 있기도 해.
그것도 다 비슷하게 스펙이 되지 않을까? 미사키가 아직도 백칠십삼 조각밖에 안 돼요. 이거 무슨 일이야. 진짜 몇 달 됐는데 스케줄에 내가 누르는 게 미사키가 없나 봐. 수영복 이것도 키워야 되긴 하는데 언젠가는 또 쓸 것 같아. 히오리. 그다음에 수요리도 제가 안 키웠기 때문에 얘도 안 키웠어요. 조각 먹은 것도 없어. 어쩐 일이야. 키사키가 나온 지 뭐 얼마 됐다고. 어 이렇게 했는데 스물두 조각이나 더 있어요. 사사야도 조각작이 되니까 얘도 조각작 그냥 다 해줬어. 응예순도 조각작 되는 거 다 해줬음. 그다음에 사야. 기믹 파해용이 나올 때 넣거나 그런 정도. 슌도 이렇게 있습니다. 처음에 쓴 그 스작 그대로일 거예요. 코코나도, 그다음 레이조 내가 그때 써가지고 미나도 그때 그레고리오에서 썼던 거 그대로임. 루미도 똑같음. 후부키가 열일곱 조각이 더 있네요. 키리노 안 키웠죠. 칸나도 팩조리 은근히 안 되더라고. 키리노 수영복, 칸나 수영복도 이 상태로 쓰고 있고. 어? 픽졸 한 번 됐었네. 언제 됐지? 미야코가 조각 추가로 먹은 게 없나 봐요. 수미유를 제가 안 썼어요. 미야코 수영복도 고요이까지 올려서, 근데 굳이 이까지 안 올려도 되긴 해. 고요 일은 아마 나중에 찍었을걸요? 한창 쓸 때는 사성으로 썼던 기억이 있음. 그다음에 사키, 미우도 그냥 대충 집어넣고 썼었지. 모에도 이하 동일. 얘는 없어요. 얘는 먹은 게 없네. 그 외에는 볼 것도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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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 계정 상태가 이렇습니다. 꽤나 많이 안 키워져 있는데 고유사암이 따지고 보면 거의 대부분이 조각작 되는 애들임. 음, 그렇습니다.